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이제 이렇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을요, 저희가 의지해야 돼요. 의지해야 돼. 이 세상에 무엇으로 잠깐의 휴식과 숨통이 트이는 느낌은 얻을 수 있어요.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근본적으로 일어설 수 있는 힘은 결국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위로함과 회복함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저희가 그것을 넉넉하게 받아들일 마음이 필요해요. 이게 필요한 거예요. 네. 하나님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오셨잖아요. 마음을 여셔야 합니다. 네. 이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힘든 상황은 어떻게 된다 그랬죠? 내일도 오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위로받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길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경험하고 있다면 그 어떤 고난이든 우리는 일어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런데 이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해서 고난에만 매여 있다면 그 고통의 시간이 언제까지나 길어질지 모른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세상이 원하는 게 딱 이거예요. 점점 우리를요, 그리스도와 멀어지게 하는 것. 수렁에 자꾸 넣어요. 자꾸 못 나오게. 믿음 생활조차 회복이 아니라 짐처럼 느껴지게 돼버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게 만들고 결국에는 우리가 마땅히 걸어가야 할 길에서 이탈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요, 준비되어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자신 있어요. 하나님은 자신 있으세요. 그 하나님을요, 우리가 받아들이고 의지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 하루하루마다 그냥 내가 해왔던 대로 흘러가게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삶을 영적인 분별력의 눈으로 바라볼 줄 아셔야 돼요. 이게 중요합니다.